버티겨 때마
뜬뜬뜬뜬.
지리는 깨틱 버드 때마.
생성되었습니다.
아, 와, 석궁은 진짜 선 넘는데. 월틱 때마 와. 뿡.
에즈.
나 안 해, 나 안 해, 나 안 해.
<laughs> 전략을 잘 세웠어야지.
<laughs> 아니! 나 안 해, 나 안 해, 나 안 해, 나 안 해, 나 안 해.
<laughs> 그
Chega e desencana com passo bem solto, passo bem solto, passo bem solto. Na festa do fim de semana.
공중전엔 자신이 있나 본데 난 자신이 없었어.
아, 이거 엠펄이 씹혔어요.
공중전엔 자신이 <laughs> 알바노. 어, 티피알, 티피알, 어.
오네가 이야사시 구케이.
지금이니, 짜, 어.
오케이! 뒤졌다! 뒤졌다, 뒤졌다, 너 뒤졌다. <laughs>
어.
오케이! 뒤졌다! 뒤졌다, 뒤졌다, 너 뒤졌다. <laughs>
아이야, 니가 저놓고 개못핵이면은 난 뭐냐? 아니, 닌 뭐냐? 핵이네.
개잘해.
나 브릿지만 하고 있는데 지금.
개잘하네, 나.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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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<laughs>
아니, 나 방금 브릿지만 했는데 공격 일도 안 하고.
아, 어딜 만져? <laughs> 어딜 때려?
때리는 거야.
가정폭력.
와, 가정이 아닌데 가정폭력 지렸다.
가정이 아닌 가정폭력. 당신도 범죄자가 될 수 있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아니, 진짜 그렇게 돼 있어. 제이슨 내보내기. 야, 그거 디싱, 야, 그거 desync니까 그거 랭크에서 쓰고 일반에서 쓰지 마라.
제이슨. 진짜 디싱크냐?
어,
너가 쓰는 거야?
어, 박슬디랑 내가 쓴 거. <laughs> 제이슨으로 내보내기.
<laughs> 오케이.
<laughs>
나이스 헉. 이 골뱅이 야야야.
나이스 허.
여여여여여여 여여여 여여 여여
오유, 씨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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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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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쩔지, 쩔지, desync aim.
여여여여.
야, 개쩔지 않냐?
이 지리는 걸 너 혼자 쏘는
야, 이게 엑스디와 나의 테크놀로지아야.
테크놀로지야.
테크놀로지아.
여여여여여.
야, 개사기를 쓰고 있긴 했었네.
예. 여여여. 내가 항상 생나한테 지던 이유. 내려와.
<laughs> 흑, 흑.
노점프전, 노점프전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피, 피 안 채웠어.
내려와라.
피 안 채웠어. 피 안 채웠어.
아.
<clears throat> 오케이. Go go.
아, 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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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!
I'm so 키리, 키리. 아예, 아예. 야, 야, 야. 야, 디싱크 개사기. <laughs>
<laughs> 오, 야, 야.
야, 야, 야.
뒤돌아보고 있었는데. 야, 뒤돌아보고 있었는데 데미지가 들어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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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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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쓰레기. 루미니어스를 이긴 이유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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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야, 야, 야. 야, 야.
야, 아예. 야, 저렇게 사기였냐? 그냥 내가 못하는 거였네.